안녕하세요 여러분, K-팝 스타 트레이닝 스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저는 본 강의를 맡게 된 최현준 강사고요. 예, 지금부터서 강의를 시작할 텐데요. 일단 강의에 앞서서 저희 K-팝 스타 트레이닝 스쿨에서는요, 여러분들의 보다 원활한 연습을 위해서 카메라를 오른쪽, 왼쪽, 위, 정면에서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동영상을 보시면서 연습할 수 있는 부분들이 훨씬 더 원활하실 겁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자, 오늘부터서 배워볼 곡은요, 에일리의 헤븐이라는 곡입니다. 다들 잘 아시죠? 아, 가창력 좋습니다. 그 헤븐이라는 곡 되게 애절하고 그런 노래인데요. 그런 부분들을 살려서 하나하나씩 지금부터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앞서서 저를 도와주실 강사님이 계십니다. 조용미 강사님이신데요. 한번 불러볼까요? 용미야! 용미야! <laughs> 조용미 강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이쁘죠? 예, 괜찮습니다. 좋아요. 예, 예, 죄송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카운터에 맞춰서 예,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널 위해서 매일 웃고 널 위해서 기도하고 네 생각에 잠들고 널 부르며 눈을 떠.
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처음에는 그다지 안무는 없어요. 그냥 음악이 흘러가죠. 그리고 나서 아, 안무팀이 오른쪽, 왼쪽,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방향에서 왼쪽과 오른쪽이 예, 각각 나눠서 하다가 동시에 군무가 들어가는데요. 그 부분은 일단 나눠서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동작으로 다 설명을 일단 먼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음부터 넘어, 처음부터 들어가는 게 one을 먹고 들어가요. one을 먹고 들어가서 one and two, three and four. 그래서 two하고 four에서만 확실하게 포인트를 잡아주셔서 찔끔 찔끔 이런 느낌을 좀 살려주시면은 쉽게 그 느낌을 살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카운터를 한번 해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one and two, three and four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 부분부터는 이제 다 같이 같은 동작으로 해서 군무가 들어가는데요. 그 군무 파트 안무는요. 시작. 그 전에 했던 동작 있죠? 이 동작에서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one and two, three and four. 반짝, 예, 이 느낌 살려서 반짝 해서 여기서 포인트는 손을 붙였다가 떼주는데 이렇게 크게가 아니라 얼굴 주변으로 해서 샤방하게 이 느낌을 살려서 예, 손을 너무 크게, 크지 않게 하는 거에 포인트를 주시고요. 자, 그 다음 동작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옆에서 지켜주고 내 옆에서 감싸주는 넌 나의 천국인걸.
포 and 포부터 시작할게요. 세븐, 에잇 and 포, 원, 투, 쓰리 and 포, 원 and 투, 쓰리 and 포에서 쭉 잡아다녀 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스텝으로 넘어가죠. 원, 투, 쓰리, 포 하면서 제자리로 원, 투, 쓰리, 포 제자리 걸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그대로 가슴 웨이브를 타서 방향마다 가는 방향마다 틀리긴 한데 그 가는 방향 반대로 웨이브 쳐주시고 바깥으로 빠져주시는 해서 자리를 잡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결하면요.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에서 자, 이 포인트 잡아주시고요. 시작이란 느낌이니까는요. 원, 투, 쓰리, and 포 잡아주시고 그 다음 동작.
My only one way, 오직 너를 원해. 내가 네 곁에 있음에 감사해.
그 다음 동작 카운터를 한번 알아볼게요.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원, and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and 포, 원, 투, 쓰리, 포. 예, 아, 동작이 크죠? 일단 지금 이제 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숙지는 어느 정도 해오셨을 거라 믿고, 예, 중요한 포인트들만 잡아드릴게요. 여기서 맨 처음 시작했을 때 고개를 돌려서 쳤을 때 시선, 잡아서 고개를 돌려서의 시선과 머리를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뒤에서 앞으로 돌렸다가 잡아줄 때에 이 다리 라인을 잘 보시면서 카운터를 잡아서 탁 쳐주시고요. 또 중요한 포인트는 그 다음에 내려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손을 펴서 쭉 라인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내릴 때 최대한 다운으로 확실하게 떨어져 주시는 그런 부분들을 좀 더 포인트를 잘 생각해 보시고요. 왜냐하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무시하게 될 경우에 되게 춤이 되게 뭐라 해야 되나, 가, 성의 없어 보인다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조금 되게 가볍고 큰 동작들이 크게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살려주시면 훨씬 더 동작들이 크게 보이게 되니까요. 그런 부분들 염두에 주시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only one babe, 힘든 세상 속에 사랑을 알게 해준 너 하나로 나는 행복해.
Seven, eight, one, two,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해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다른 부분들보다는 좀 이렇게 늘리는 부분이라든지, 예, 느낌을 살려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느낌 같은 경우는 박자 동안에 one, two, three, four 동안에 먼저 가서 움직인다기보다는 그 one, two, three, four를 다 쓰시면서 쓸거나 이런 부분도 그 카운터를 지켜주시는 거. 웬만한 분들 보면 이거 카운트를 잘 안 지켜요. 그리고 그냥 쓰는 거구나 해서 그냥 가는데, 그게 아니라 one에 이쪽이 떨어지고 two에 이쯤 오고 four에 이쯤 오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잘 눈여겨보시면서 one, two, three, four 연습하실 때 카운터를 자기가 세시면서 손을 한다든지 고개를 돌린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카운터를 딱딱 맞춰서 할 수 있게끔 생각을 하시면서 하시는 게 가장 큰 포인트. 그러면은 나름의 그 느낌, 그 춤 잘 추는 사람들 보면 되게 또 느낌 좋다 그러잖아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춤 잘 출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부분은 그런 디테일들을 놓치지 않는 거, 그 놓치지 않는 부분들이 춤을 잘 추느냐 못 추느냐 차이에 크게 반영이 되니까는요. 여러분도 그런 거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순서가 다 되신 분들은 그런 디테일들을 생각하시면서 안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복으로 한 번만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쓰는 부분이라든지, 예, 쓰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여기서 당기는 부분들 카운터를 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지금부터서는 이제 사비, 사비라고 하죠. 반복구, 후렴구라고 하죠. Heaven, heaven, heaven. 예, 그 부분입니다. 예, 그 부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예, 이제부터 사비. 예, 흔히 얘기하는 게 저희들이 얘기하는 이제 얘기가 사비라 그러는데 후렴구, 반복구라고 하죠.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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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아시겠죠? 예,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그 부분 이제 그 중요한 포인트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때의 포인트는 이제 골반과 골반 쪽하고 팔, 팔의 느낌, 그리고 여기 이제 머리의 느낌, 예, 머리의 느낌들을 좀 살려주시는 게 좋으니까요. 일단 한번 보시면서 하는 게 훨씬 더 나으니까요. 일단 한번 보시겠습니다.
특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카운터보다는 노래 가사, 이 Heaven에 맞춰서 포인트를 살려주시면은, 그러니까 타이밍을 잡으시면은 훨씬 더 이제 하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카운터보다는 이 가사에 맞추는 부분들이 더 잘 될 때도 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니까 한번 보시면서 해볼게요. Seven, eight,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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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이렇게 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노래는 잘 못해요. 그 Heaven이라는 그 가사 타이밍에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쓸어 올릴 때에 헤어 이렇게 목이 제껴지는 이 동작하고 골반이 이렇게 빠져주는 이 부분이 있거든요. 이 골반의 느낌들을 잘 살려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쓸어 올리고 나서 이제 하늘에다가 할 때는 이제 골반, 이때도 확실하게 여기 골반이 빠지는 부분하고 손이 크로스가 되는 부분들을 해주시는데, 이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는 여기 이 부분이 되겠죠. 손으로 움직일 때 이렇게만 움직인다기보다는 이 팔꿈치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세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만 움직여주시면은 얘가 바깥으로 나오고 들어왔다 하시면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되죠. 그래서 손으로 약간 이렇게 휘저으면서 이렇게 휘저으면서 예, 해주시면은 훨씬 더 포인트를 살기, 살리기 쉬우실 겁니다. 한 번 더 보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비 seven, eight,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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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이렇게 해서 그 반복구 후렴구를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만 확실하게 살려서 해주시면 크게 무리 없이 예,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같은 경우 이제 이 Heaven 같은 경우는 동선 그리고 나눠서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좀 많은 안무예요. 예, 되게 좀 이제 다이나믹한 부분들, 그 화면 영상으로서의 되게 이제 이쁜 부분을 많이 살리기 위해서 구성과 이런 움직임, 동선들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일단은 영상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들어갈 부분은 이 열로 예, 계단으로 해서 시간차로 이렇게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죠.
우리 함께라면 we will never cry, never never cry.
그 부분의 안무를 일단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맨 앞줄이 하는 안무는요, seven, eight, three, four가 되겠죠. 걸어 나와서 가슴 한번 쓸어서 툭 넘겨주는 이 동작이고요. 자, 두 번째 부분 동작은요, seven, eight, one and two가 되겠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별건 없어요. 자, 마지막 <clears throat> 세 번째 줄에 있는 분들은요, seven, eight, one and two. 예, 마지막 가서 조금 이렇게 여성스럽게 해주는 부분들 크게는 없고요. 이런 부분들은 그냥 이제 보여주기적인 시간차 부분이 있어서 안무적인 것보다는 이 구성, 시간차라든지 하는 그런 구성의 원리니까는요. 그런 부분들은 그냥 크게 상관없이 뭐 <clears throat> 한 분이 아닌 여러 분이서 여러 명이서 이거를 구성을 맞춰서 한다 그럴 경우에는 이런 디테일들은 이 군무를 맞춰서 연습을 하시면서 탁, 탁, 탁 발을 맞춰서 온다라는 거. 발로 카운터를 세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발로 카운터를 세면서 모이실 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마지막 four는 여유가 있게 잡을 수 있도록 미리 three에 들어와서 four를 잡아주시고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간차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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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영원히 둘이서 never gonna be alone.
이제 그 뒤로 연결은 후렴 한번 똑같이 하시면 되죠. 영상 보시면 아시니까 뭐 배운 거는 빨리 넘어가고요. 마지막 부분 동작이 남았는데요. 그 부분 동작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마무리. 이렇게 해서 끝나게 되는데요. 여기 부분도 뭐 앞에 말한 부분이랑 똑같아요. 그 카운터 지키는 거, one, two, three, four 카운트 지켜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넘어가는 부분이라든지, 그러니까 늘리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만 잘 신경을 써서 해주시면은 뭐 그다지 크게 어렵게 진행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나만의 사랑, 그래 나를 지켜줄 사람, 어떤 슬픔도 어떤 아픔도 너와 함께 한다면.
자, 그 다음 이제 마무리가 들어가게 되는 부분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특하게 이제 중간중간에 그 댄서분들이, 댄서분들이 이제 시간차적으로 자리를 이동을 해서 자리를 잡고 거기서 풀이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동영상에 보시면은 저희 카메라가 위에 달려 있다 그랬죠? 예, 그 부분을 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동 동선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예, 영상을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눠졌을 때의 오른쪽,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의 왼쪽 부분, 예, 그 부분 안무부터서 먼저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seven, eight, 먼저 걸어가죠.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and four, one, two, three and four. 이제 이 부분은 끝났고요. 여기서의 중점은 이 웨이브, body wave 타는 느낌으로 발을 번갈아 가면서 예, 이런 느낌으로 살려주시는 거. 예, 해서 자기 몸이잖아요. 그냥 이렇게 느끼지만 말고 이렇게 확실하게 body를 타주시는데, 이때 또 중요하실 점은 이 팔꿈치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렇게 돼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살려서 올려주신다는 거, 이 부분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자리를 바꿔놨죠? 네, 이쪽 부분 역할이죠. 뒤를 돌아보고 오른쪽에 하는, 이쪽에 하고 있는 동안 중심 잡고 있다가 타이밍 들어왔을 때 사, 칠, 팔, 일 and two, three and four, 일, 이, 삼, four. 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그다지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다리 쓰는 부분이라든지 카운트만 맞춰서 해주는데 이게 아마 애매하실 거예요. 이거는 끊어서에서 마지막 여기서 당겨서 쭉 당겨주시고 그 다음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요 팔 부분 요거 카운터만, 카운트만 생각을 해서 영상을 한번 보시고 그 부분들을 딱 그 디테일만 잡아서 연습을 하시면 크게 무리는 없으실 거고요. 그러면 이제 마무리.
어느 누구도 난 부럽지 않아. 떨리는 두 손을 잡아줘. 내가 사는 이유 너니까.
네, 바로 이제는 이제 뭐 마지막만 남았는데요. 마지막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구성으로 있어서 시간차로 한 명씩 한 명씩 뒤로 모여서 에일리 쪽으로 모셔, 모여가지고서는 이렇게 뒤로 빠지는 거거든요. 딱히 뭐 설명드릴 건 없고요. 그냥 마무리만 잘 지어서 이렇게 이렇게 뒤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마무리는 영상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숙지를 하시고요. 예, 아, 지금까지 여러분, 예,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들 아니면 뭐 이런 부분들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훨씬 더 생각을 하시면서 이 안무를 하시면은 훨씬 더 느낌도 있고 훨씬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서 더욱더 많이 연습을 하시고, 중요한 거는 이제 영상물을 좀 많이 보시면서 예, 숙지를 하시는 부분들과 또 만약에 이제 군무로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할 경우에는 이제 한 명 한 명 한 명들에 대한 이제 위치를 확실하게 영상으로 위에서 보이는 카메라로 해서 구성 위치를 보시면서 예, 안무라든지 구성을 맞추시면 될 거고요. 일단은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어떻게 잘 되셨는지 모르겠고요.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예, 충분히 숙지하셔서 에일리의 헤븐 멋있게 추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와주신 용미 강사님께 예, 박수 한번 주시고요. <laughs> 예, 지금까지 예, 저는 최현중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